어, 생명이신 예수님. 신나는 찬스의 말씀 속으로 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죽지 아니하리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가 오늘도 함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이 자리에 예배를 위해서 모여주신 우리 친구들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한 주간 동안 뭐 하고 지냈어요? 설날이 있었으니까 떡국 먹은 친구도 있을 것이고 세배한 친구도 있을 거예요. 아, 다 했다고요? 그래요. 자, 그리고 오늘은 주일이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려야겠죠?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한 마음으로 이제 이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모두가 준비됐나요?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림으로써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살아있다고 느낄 수 있네. 날아갈 것만 같은 기분에 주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네. 주의 임재 나를 덮네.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ing. I am free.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pinning, singing. That's freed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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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jumping, shouting, dancing, spinning, singing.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ee. I am free. Because of you, I can dance. Because of you, I lift my hand. Because of you, I can see. I am free.
우리는 왕의 자녀, 사랑받는 어린 양, 끝까지 찾으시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우리는 왕의 자녀, 두려움 전혀 없네. 날마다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리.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찬양해. 우리는 왕의 자녀, 사랑받는 어린 양, 끝까지 찾으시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우리는 왕의 자녀, 두려움 전혀 없네. 날마다 순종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리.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오에오 춤을 추며 오에오 주를 찬양. 아빠 아버지의 크신 사랑 함께 찬양해 찬양해. 쿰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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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쿰바야.
오늘도 저희에게 좋은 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새해가 왔는데 저희가 올해에도 하나님과 함께 잘 지내도록 지켜주세요. 비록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힘들지만 건강할 수 있게 해주시고 마음도 지치지 않게 해주시고 가정에서만 지내는 생활이 짜증날 수 있지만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참빛교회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되게 해주세요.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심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나는 찬스의 말씀 속으로 Go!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죽지 아니하리니. 예수께서
자, 친구들, 방금 그 말씀 다시 한번 암송해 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죽지 아니하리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요한복음 십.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시라고 오늘 우리가 암송했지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사는 자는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나누었어요. 자, 그럼 많은 친구들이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은 정말로 지금까지 한 사람도 죽지 않았나요? 근데 그건 아니죠. 목사님 가족 중에서도 예수님을 믿고 정말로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심을 감사함으로 감격 가운데 살았지만 어, 지금은 돌아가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자, 그럼 이 말씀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자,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이시라는 것이 어떤 말씀인지, 그리고 죽어도 살겠고 살아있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지켜보아야 할 사람들은요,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나사로는 예루살렘 가까이에 있는 베다니라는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예수님과 굉장히 친분이 있는 그런 가족이었어요. 이 나사로에게는 두 명의 여동생이 있었는데 한 명은 이름이 마르다였고요. 다른 한 명의 이름은 마리아였어요. 예전에 예수님께서 이 나사로의 집을 방문했을 때 마리아는 예수님 옆에 꼭 붙어 앉아서 예수님 말씀을 듣는 데 집중했었고, 마르다는 음식을 준비하느라 분주해서 예수님께, 예수님, 제가 음식 준비하는데 너무 바빠요. 마리아한테 저 좀 도와주라고 얘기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기도 했었어요. 근데 그때 예수님은 마리아가 좋은 것을 선택했으니 빼앗기지 않을 거다라고 얘기하시면서 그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전해주기도 하셨어요. 어쨌든 이렇게 개인적인 얘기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만큼 예수님과 이 세 남매의 가정은 굉장히 가까웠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요단강 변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을 동안, 그리고 세례를 주고 계시는 동안 나사로가 많이 아팠어요. 어, 보니까 사람들이 아, 그냥 뒀다간 죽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서 나사로가 죽지 않도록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오셔서 고쳐달라고 해야겠다라고 하면서 사람을 보냈어요.
그런데 베다니에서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가려면 한 이틀 정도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가서 예수님께 말씀을 전했겠죠. 예수님, 지금 나사로가 다 죽게 생겼어요. 얼른 와서 좀 고쳐주세요. 근데 예수님께서 가만히 들으시고는 어, 나사로는 지금 죽을 병에 걸린 게 아니니까 조금만 기다려 라고 하면서 오히려 이틀 동안을 그곳에서 더 머무신 거예요. 사람들은 이상해했죠. 그런데 이틀이 지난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 이제 우리가 나사로를 깨우러 가자 라고 얘기하셨어요. 어? 제자들이 이상했어요. 어? 나사로를 왜 깨워요? 잠, 뭐 나사로가 어떻게 됐습니까? 아, 나사로가 잠들었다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랬더니까 제자들은 어, 잠들었으면 곧 깨겠죠. 아유, 아프다고 그랬는데 잠들었으니 잘 됐네요. 뭐 이런 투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이 잘 이해 못하는 걸 아시고는 말씀하셨어요. 그게 아니고 나사로가 죽었는데 이제 내가 그를 살리러 가겠다 라고 얘기하셨어요. 예수님이 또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갑자기 예수님의 제자 중에 어떤 사람들은 야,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 라고 얘기하면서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잘 이해 못하는 모습도 보였어요. 어쨌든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틀길을 또 가셔서 어, 나사로가 죽어있는 그 나사로의 동네 베다니에 도착하셨어요. 이제 처음에 사람을 보낼 때부터 한 육 일 정도가 지난 후였어요. 자, 예수님께서 이 베다니에 도착하시니까 벌써 나사로가 죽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울고 있었고요. 또 예수님이 도착하셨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마르다, 어, 나사로의 큰 여동생이 뛰쳐나와서 예수님 앞에 엉엉 울었어요. 예수님, 예수님이 여기 계셨으면 우리 오라비가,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왜 여기 안 계셨어요? 마르다가 그렇게 엉엉 울 때 예수님께서 마르다를 향해서 말씀하셨어요. 걱정하지 말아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셨어요. 그런데 마르다는 이것을 예수님께서 지금 살리시겠다는 얘기를 듣지 않고, 예, 예수님, 마지막 날에 우리 오빠가 부활할 걸 제가 믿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하지만 예수님은 믿기만 해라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고 나서 이번엔 마리아를 부르셨어요. 그랬더니 마리아도 나와서는 똑같이 예수님 앞에 원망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이 여기 계셨으면 우리 오빠가 안 죽었을 텐데 왜 이제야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을 알아듣지도 못하고 슬퍼하기만 하는 나사로의 동생들, 그리고 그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프셨어요. 그래서 이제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셨죠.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자, 저 무덤의 문을 막고 있는 돌을 치워라. 옛날에 이스라엘에서는요, 바위로 된 곳에 굴을 파고 그 안에 무덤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무덤 앞에는 큰 돌을 굴려서 막아놓는 것이 그들의 풍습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돌을 옮기라고 하신 거예요. 사람들이 얘기했어요. 예수님, 벌써 죽은 지 나흘이나 지나서요, 냄새가 나요. 사람이 썩은 냄새가 나요. 자, 사람들은 냄새가 날 거라고 생각하면서 두려워서 열지 못하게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열어라. 그리고 그들이 그 돌을 열었을 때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랬더니 그 안에서 무덤 속에 천으로 감겨 있었던 나사로가 걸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 저 천을 이제 벗겨주고 자유롭게 놓아 다니게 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은 깜짝 놀랐죠. 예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셨어. 예수님이 죽은 사람을 부활하게 하셨어. 그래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당신에 대해서 얘기하실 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모든 사람이 죽었다가 그 자리에서 즉시 부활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마지막 날에 반드시 모두 부활하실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활시키실 것이라는 것을 나사로를 부활시키시면서, 나사로를 죽었다가 일어나게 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내가 부활이며 생명이다. 죽은 자도 나를 믿으면 살아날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의 부활이며 생명이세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두 번째가 우리 친구들 좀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어, 근데 아까도 처음에 얘기했듯이 예수님을 믿었던 많은 사람들이 이미 죽어서 하나님 곁에 갔어요. 그것은 무슨 말일까요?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죽어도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라는 말씀은 우리가 육체의 죽음이 아니라 영혼의 죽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어떻게 죽냐고요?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구원받아서 죽은 이후에 하나님의 곁에 천국에 가서 영원한 행복과 삶을 누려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한 죽음, 지옥에 가서 영원한 고통 속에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이 영원한 죽음, 영원한 지옥이 다가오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가끔 그런 걸 느낄 때가 있어요. 옆에 차를 운전하고 있는데 바깥에서 아주 화장을 진하게 한 여자가 지나가고 있었어요. 근데 목사님은 그 여자를 보기만 했는데 갑자기 코에서 화장품 냄새가 나는 것 같은 걸 느낀 거예요. 그리고 그림에서 아주 더러운 쓰레기장의 그림을 보고 있으면 목사님은 그냥 그림으로 보고 있는데 쓰레기 냄새가 코에 느껴지는 거예요. 자, 이건 뭘까요? 사람들이 보지 않아서도 그것을 느끼는 거예요. 자, 아까도 얘기했죠? 무덤에 죽어서 갇힌 지, 이제 죽은 후에 무덤에 들어간 지 나흘 되는 나사로에게 이제 예수님께서 그 문을 열라고 하셨을 때 죽어서 냄새가 납니다라고 사람들이 얘기했어요. 직접 냄새를 맡은 건 아니지만 그 사람들은 나사로를 생각하면서 죽음의 냄새를 맡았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제 그러한 죽음의 냄새나 죽음에 대한 영원한 죽음을 느끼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언제나 우리는 천국을 생각하고 언제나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하고 언제나 우리는 부활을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있어도 무엇을 해도 이런 두려움이나 죽음을 느끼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을 얻게 돼요. 그것은 육체의 죽음이 없다는 것이 아니고 살아있으나 죽어있으나 동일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아가는 귀한 천국의 삶을 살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부활이며 생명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요, 주님 앞에서 한 주간 동안도 천국의 삶, 영원한 생명의 삶을 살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며 생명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하여 영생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언제나 이것을 기억하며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시고 동행하시며 능력 주심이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님을 믿고 영원한 삶, 죽음이 없는 삶을 살아갈 것을 작정하고 감사드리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와 이들을 지도하시는 모든 선생님들과 세계 열방 가운데 부활이며 생명이신 예수님을 전하시는 모든 주님의 사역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까치 같은 설날은 어저께 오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에요. 같이 같이 설날은 어저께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잘 드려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자, 예배 마친 후에 줌으로 우리 퀴즈가 있어요. 오늘부터는요, 줌으로 퀴즈 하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선물도 보내줄까 생각 중이에요. 많이 참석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도 주님 안에서 말씀 가운데서 건강하게 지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위해서 목사님 그리고 선생님들이 매일매일 기도드리고 있어요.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모두 건강히 잘 지내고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 만날 때까지 안녕.
예예예예 예수님, 예수님이 최고죠. 왕왕왕왕 나의 왕, 온 세상의 왕이죠. 예예예.